안녕하세요. 지금 바닥 타일 이제 깔라고 하는데요. 이제 바닥 이 압착 시멘트를 해야 되는데 압착 시멘트 하는 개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통 이제 바가지 갖고 물을 한번 정량을 한번 맞춰보세요. 가-, 바가지 같은 경우에는 대중소가 있는데 이 바가지가 작을 때 얼만큼 들어가는가, 큰 건 중간 건 얼만큼 하고 큰 건 얼만큼 들어가는가, 거기에서 얘가 농도가 얼만큼 되는가 이걸 캐치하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마이게 때는 한 팔레트씩 백 포 압착 시멘트 백 포씩 그 한 팔레트 두, 그렇게 한번 깐 적이 있어가지고 그 감이 좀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물을 먼저 통에, 물통에다가 이제 한번 부어보세요. 그리고 보통 여기 같은 경우 욕실 한 칸 같은 경우에는 그 욕실 한 칸, 한 칸이라는 뜻이 그게 한 평이에요. 한 평을 한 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에 바닥 타일이 두 박스 정도 들어갑니다. 대략 한 박스 조금 더 반 정도 더 들어가요. 욕조, 공용 욕실은 그 특히 이제 욕조가 있기 때문에 더 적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한 박스 반, 보통 여기 견적낼 때 두 박스 정도 시키세요. 그래가지고 로스 같은 거 생각하셔서 시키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밤양 두께 같은 경우에는 많이 줄 수도 있고 적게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구배가 작기 때문에 백분의 이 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백분의 이 주시는 게 좋고 조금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넣고 지금 네 바가지 정도 넣었죠. 그런 다음에 압착 시멘트를 이제 붓습니다. 뭐 반포 정도 일단 넣겠습니다. 반포 정도를 넣고 그 다음에 백세멘트를 좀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은 압착 시멘트의 단, 어, 압착 시멘트 같은 경우는 접착제 역할을 하시는데, 어, 백시멘트 같은 경우 압착 시멘트보다 더 빨리 굳습니다. 한 십 분 정도면 거의 굳는 속도가 나거든요. 얘가 뼈대 형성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둘을 섞어준다 하시면은 좀 더 빠른 양생과 또 단차가 지는 걸 방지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요 백세멘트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사나 일 대 오 정도, 그 정도 뭐 빨리 하시면 일 대 삼까지 하셔도 돼요. 뭐 하자 하신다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그런 경우는 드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세멘트도 이제 비율에 맞게끔, 근데 이 비율도 어느 정도 감에 좀 좌우되는 게 좀 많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먼저 넣고 이렇게 하시면은, 물을 먼저 넣어 주신 이유가 뭐냐면은 밑에 있는 물, 그 압착을 먼저 넣고 물을 넣으시면은 물이 비중에 의해서 위에 떠버립니다. 압착보다 물이 위에 있기 때문에 밑에는 섞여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물을 먼저 넣어 주시는 게 정석입니다. 자, 그리고 자, 믹서기를 잡고 이렇게 그러면 지금 같이 이 믹서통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이건 되다는 뜻이에요. 믹서통이 돌아간다는 거는 발로 밟고 있는데 내가 돌아간다는 건 되다는 그 뜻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, 그다음에 확실히 밟아주시면 이게 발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. 자, 이렇게 일 차적으로 교반을 하신 다음에 여기 얘를 좀 숙성을 시켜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얘가 압착 부분이 살아나요. 그냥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하는, 아니면은 좀 있다가 예, 사용하시면 되고, 요것이 한번 와서 한번 찍어 보시겠어요? 이렇게 농도를 그 되기 정도를 측정할 때 이렇게 손을 한번 꺼 보세요. 그럼 얘가 손으로 껐을 때 얘가 무너지거나 있는 거에 따라서 무너지면 질다는 거고, 빳빳하게 살아있다면은 괜찮은 거, 적당한 거지만 손에 끓기가 힘들다면은 된 겁니다. 그것도 생각하시고, 또 지금 당장 믹스를 했기 때문에 시간이 또 지나면 또 농도가 틀려집니다. 그에 대해서 좀 이따 한 번 더 믹스를 할 거고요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